안녕하세요. 저는 여의도성모병원 종양내과 이희연입니다. 병기를 나눌 때는 치료 방법이 어떻냐, 그리고 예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췌장암도 다른 암처럼 1기에서 4기까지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보다는 전이가 있냐 없냐, 그리고 완치를 위한 수술이 가능하냐 그렇지 않냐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 게 실용적인 방식이고, 일단 전이가 없이 췌장에만 암이 있으면서 수술이 가능한 경우에는 절제 가능성 췌장암, 그리고 다른 장기에 전이가 없고 췌장에만 있지만 수술로 이제 완전히 떼기는 어려운 상태를 국소 진행성 췌장암, 그리고 간이나 폐처럼 이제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된 경우를 전이성 췌장암이라고 합니다. 절제 가능한 환자가 한 5분의 1 정도, 그리고 나머지 중 절반 정도가 국소 진행성, 전이성 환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닙니다. 췌장암은 수술이 가능하다면 수술이라는 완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또 재발을 줄이기 위한 항암 치료, 그리고 조금 더 병의 진행을 막기 위한 목적의 항암 치료, 그리고 방사선 치료 등 다양한 치료가 있기 때문에 불치병이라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절제 가능한지가 일단은 제일 중요합니다. 췌장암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치료는 수술이고, 이 수술을 할 수 있냐 없냐는 주변 혈관들과 이 췌장암의 관계가 어떤지에 따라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전신 상태나 이제 수술 합병증이 충분히 회복된 상태에서 항암 치료가 가능한 상태가 되어야 저희가 재발을 막기 위한 보조 항암 치료를 하게 됩니다. 다른 암들과 달리 췌장암에서는 1기, 즉 조기부터 보조 항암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현재 쓸 수 있는 치료 중에 가장 효과가 좋은 것은 폴피리녹스라는 항암제 3가지를 2주 간격으로 12번, 그래서 6개월간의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이는 없지만 국소적으로 암이 진행되어서 당장 수술이 어려운 경우에는 국소 진행성 췌장암이라고 하는데 수술 전에 선행 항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역시 같은 이제 폴피리녹스라는 항암 치료를 하게 되고, 항암 치료를 하고 나서 저희가 CT를 통해서 반응 평가를 하게 되고, 환자의 암이 줄어들거나 더 커지지 않았다고 했을 때는 다학제 진료라는 이제 여러 과의 진료 의사들이 함께 회의를 하는 회의를 통해서 이제 다음 치료를 결정하게 됩니다. 아닙니다. 물론 췌장암이 여전히 다른 암에 비해서는 항암 치료에 대한 효과가 떨어지는 건 맞지만 예전에 비해서는 그래도 다양한 치료가 나와 있기 때문에 항암에 듣지 않는 암은 아닙니다. 맞습니다. 근육 감소라는 거는 결국 이제 체중이 많이 줄고 그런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암 환자 같은 이제 마른 그런 모습을 보이는 환자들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항암 치료나 수술이나 이 힘든 치료를 진행을 함에 있어서 회복이 더디고 부작용도 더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좋지 않은 예후와 좀 관련이 되어 있고, 사실 이것은 비단 췌장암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 모든 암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일부분 맞고 일부분 틀립니다. 췌장암은 있는 곳의 위치가 간, 십이지장 이런 이제 중요한 혈관들과 붙어 있기 때문에 수술하게 되면 수술의 범위가 꽤나 큰 수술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후유증이 다른 암에 비해서 좀 클 수도 있고, 또 췌장이라는 곳이 인슐린이 분비되는 곳이다 보니까 췌장을 전절제하게 되면 대부분 이제 인슐린 투여가 필요한 당뇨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여러 가지로 쉬운 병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여러 가지 후유증들을 함께 이제 계속 케어해 나갈 의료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권합니다. 일단 저는 일상생활을 최대한 하시도록 권장을 합니다. 근데 이제 항암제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폴피리녹스 요법 같은 경우에는 한 50시간 정도 항암제가 투여됩니다. 그래서 2박 3일 정도 항암제가 투여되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이제 일을 하기 어려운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근데 요새는 이제 항암 포트에 그 48시간 동안 들어가는 약이 있는데 걔를 이렇게 조그만 infuser에다 달고서 사무직이나 뭐 간단한 뭐 일상생활 정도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잼 납파클리탁셀 요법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투여가 되는 약이고, 약 투여 시간이 한 2시간 정도로 짧습니다. 그래서 외래 베이스로 보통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실 수 있고, 단지 이제 좀 힘이 들거나 구토가 있거나 여러 가지 이제 환자에 따라서 부작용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저희 의료진과 함께 부작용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함께 좀 고민해 나가면서 치료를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췌장암이 후유증이 많고 또 힘든 병이긴 하지만 치료를 잘 받으시면 장기 생존하는 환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할 수 있는 거를 해가면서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시길 바랍니다.